네, 안녕하세요. 제이오토플랜의 장정훈입니다. 자, 오늘의 차량, 솔직히 전면만 보고는 잘 모르시겠죠. 그냥 BMW 오 시리즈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겠지만 오늘의 차량 BMW 오삼공아이 xDrive M 스포츠 패키지. 어우, 색깔 좋아요. 화이트에 모카 시트입니다. 오, 가장 인기가 많은 컬러로 오늘 한번 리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제는 벤츠 이삼백 에이엠지와 오삼공아이 조금 비교가 식상하죠. 제가 저번에 찍어놨던 영상들도 있기 때문에 오이공아이, 오삼공아이 어떤 걸 사야 되는지 어, 제가 오늘 요목조목 따져보면서 천오백만 원 정도의 차량 가격이 나죠. BMW 오이공아이 같은 경우에 M 스포츠 패키지로만 봤었을 때는 칠천삼백삼십만 원의 차량 가격을 가지고 있고, BMW 오삼공아이 같은 경우에는 팔천팔백칠십만 원의 차량 가격 가지고 있습니다. 와, 천오백만 원. 오, 이게 마력, 출력, 사륜, 뭐 각종 옵션들이 조금 차이는 나지만 그런 부분들 오늘 잘 컨택해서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요. 일단 전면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전면부 같은 경우에는 오이공아이랑 오삼공아이랑 다른 게 뭐가 있다? 없습니다. 다 똑같습니다. 그냥 백 퍼센트 다 똑같아요. 어디 하나 다른 게 없다라는 것입니다. 뭐 BMW 엘이디 헤드라이트부터, 그리고 그릴에 이제 뭐 불 들어오는 것들, 그리고 뭐 이제 엔진 열을 받으면은 이제 뭐 kidney 그릴이 뭐 열리고 닫히는 방식까지도 모두 다 똑같고, 하단 범퍼까지도 다 동일합니다. 다른 거는 전면에서 찾아볼 수 있는 부분들이 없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일단 간략하게 화이트 바디에 약간 블랙이 들어가다 보니까 투톤의 모습을 조금 더 비춰주긴 하죠. 블랙 차량으로 BMW 오 시리즈를 보고 계신다라고 이야기하면은 진짜 새까매요. 정말 새까만데 어, 굉장히 신기하게 화이트 차량이나 아니면 브루클린 그레이, 이 블랙이 아닌 타 컬러를 하게 되면은 차량이 조금 투톤의 모습을 띠고 있다라는 거 참고 한번 해봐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이건 BMW 오이공아이, 오삼공아이 모두 다 똑같습니다. 어, 그리고 바로 측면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측면 왔습니다. 뭐 측면의 전장 길이도 오이공아이, 오삼공아이 두 차종 모두 똑같습니다. 오천육십 밀리미터의 전장 사이즈를 가지고 있는데 BMW 이제 오 시리즈도 오 미터가 넘어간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는 진짜 굉장히 길어진 크기를 자랑하고 있다는 걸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이 클래스 같은 경우에는 오 미터가 되지 않지만 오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오, 신기합니다. 오 미터가 아니라 오천육십 밀리미터이기 때문에 진짜 두 차종을 딱 놓고 보면은 사이즈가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난다는 걸 다들 알고 계실 거고, 그리고 오이공아이와 이제 뭐 다른 점들 하나 이제 설명을 드리면은 이 휠입니다. BMW 오삼공아이 휠입니다. 이십 인치로 들어가 있습니다. 어, 굉장히 디자인 자체적으로는 굉장히 아름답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겠지만 BMW 오이공 휠 같은 경우에 이런 모습을 띠고 있는데, 사실 저는 휠 모양만 봤었을 때는 솔직히 BMW 오이공아이가 조금 더 이쁘다고 생각하는 한 사람입니다. 약간 BMW 오이공아이 M 스포츠 패키지 휠 같은 경우에는 칠 시리즈의 휠을 조금 축소해 놓은 휠 모양을 띄고 있는 것 같아서 그 모습이 조금 더 저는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오삼공아이의 휠 무조건 이쁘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밖에 없지만 어, 휠 모양 자체는 저는 오이공아이가 조금 더 이쁘다 보여집니다. 그리고 현재 오삼공아이는 사륜구동, 오이공아이 같은 경우에는 후륜구동입니다. 엑스드라이브를 오이공아이에서 선택을 할 수 없다라는 아쉬움이 있죠. 하지만 여기서 파가 나뉩니다. 야, 차는 무조건 사륜구동 타야 돼 라는 파와 아니야, 이륜구동만 있어도 충분해 라는 파가 나뉩니다. 제가 쇼츠에서 영상을 찍었는데 조회수가 꽤 많이 나왔어요. 근데 어, 사륜구동을 무조건 타야 된다라고 하는 사람과 아니야, 후륜구동만으로도 충분해 라고 하는 사람이 정말 많이 나뉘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저 같은 경우에는 사륜구동을 좀 지향을 하고 있지만 두 차종 중에 좀 고민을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은 사륜구동은 좀 포기하고 오이공아이로 가겠다. 저는 그렇습니다. 하지만 오삼공 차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이게 맞지 않는 이야기일 수는 있겠지만 저 할 때는 오이공아이가 재고가 없었어요. 완판 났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오삼공아이를 했지만 사륜구동의 오삼공아이, 후륜구동의 오이공아이가 굉장히 많이 나뉜다라는 점 한번 참고 한번 해봐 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난 모습은 다 똑같습니다. M 스포츠 패키지이기 때문에 뭐 A, B, C pillar, 피 원, 피 투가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블랙 하이 글로시로 다 들어가 있고요. 하단부도 보시게 되면 사이드 스커트마저도 보시게 되면은 블랙 하이 글로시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은 다 똑같습니다. 그래서 크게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차이가 나는 건 뭐다? 당연히 엔진 마력과 출력은 분명하게 차이가 납니다. 백구십 마력에 삼십일 점 육 토크를 가지고 있는 BMW 오이공아이, 하지만 오삼공아이 같은 경우에는 이백오십팔 마력에 사십 점 팔 토크를 가지고 있습니다. 후면 넘어가 볼게요. 자, 후면 왔습니다. 뭐 후면 같은 경우에도 실질적으로 다른 거 많이 없습니다. 스티커, 일단 사륜구동이 아니죠, 오이공아이는. 그렇기 때문에 이 배지가 없고요. 그리고 우측을 보시게 되면은 이 오삼공아이가 아니라 오이공아이로 되어 있는 차이, 그 차이가 끝입니다. 뭐 하단 머플러 팁이나 이런 것들도 다 동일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사실 어디 거점이 좀 다르다라고 보기에는 좀 힘듭니다. 어, 좀 힘든데 사실 이렇게만 보면은 많은 차이가 나는 것 같다라고는 많이들 못 느끼실 거예요. 뭐 트렁크 규격이나 이런 부분들도 다 똑같습니다. 그리고 사십팔 볼트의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들어가기 때문에 거기에 있어서 또 저공의 이 종, 두 차종 모두 다 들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 느끼실 수 있는 부분들은 아닙니다. 이 사이드 이, 어, 이게 굉장히 좋아요. 사이드에 이 그물망이 없는 대신에 이렇게 홈이 있는데 양쪽 다 모두 다 가지고 있고요. 이제는 수입차 전차종 어떤 차종을 사셔도 소화기가 지급이 됩니다. 올해 십이월부터는 소화기가 이제는 의무화가 되었기 때문에 차량에 탑재를 하고 다니셔야 된다는 점 참고 한번 해봐 주시고, 트렁크 규격도 상당히 넓어졌습니다. 물론 오천육십 밀리미터이지만 후륜구동을 기반으로 하였기 때문에 트렁크가 미친 듯이 넓다라고 볼 수는 없지만 그래도 이 정도 규격이면은 오 시리즈 치고는 진짜 굉장히 잘 나왔기 때문에 아 진짜 BMW 오 시리즈가 성공을 할 수밖에 없다라고 느껴지는 부분들도 많습니다. 자, 실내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실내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실내를 보면은 좀 신기한 게 이 비엠더블유가 브라운 시트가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비엠더블유 오삼공 아이는 투톤으로 나옵니다. 헤드레스트만 보더라도 이렇게 투톤으로 나오는데 사실 엄청 이쁘다고 느껴지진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히려 블랙 시트를 좀 좋아하는 일 인 중에 한 명이고요. 어, 시트 재질도 물론 오이공아이와 오삼공아이 다릅니다. 오삼공 같은 경우에는 나파 가죽 시트가 들어가기 때문에 조금 더 부드러운 착장감을 느끼실 수는 있다고는 하지만 컬러감 자체는 시트의 컬러는 비엠더블유 오이공아이가 훨씬 좋습니다. 조금 오삼공아이는 좀 노티난다 그래야 되나? 물론 저도 브라운 시트를 했지만 좀 노티나는 건 사실입니다. 그리고 보시게 되면 문쪽 하만카돈 사운드 시스템 둘 다 동일하지만 여기 보이시는 이제 인터렉션바라고 이야기를 하죠. 이 인터렉션바는 오이공아이에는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오삼공아이에만 들어가 있습니다. 뭐 이렇게 장착이 되는 인터렉션바인데 요거는 오삼공에 이제 들어가게 됩니다. 근데 굉장히 아름다워요. 어, 벤츠의 ambient light도 이쁘지만 이것도 굉장히 이쁘고 이런 부분들은 다 똑같죠. 아이드라이브 팔 점 오 세대가 들어가고, 그리고 뭐 무선 충전이나 뭐 이런 것들은 다 동일하지만, 그리고 기어봉이 다르죠. 얘는 크리스탈로 들어가 있습니다. 스와로브스키와 합작한 이 크리스탈 기어봉, 그리고 조그 셔틀, 볼륨 버튼까지도 크리스탈로 들어간다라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이 부분들은 굉장히 좋아요. 저기 딱 보면은 그 크리스탈 딱 저녁에 불 들어오면은 굉장히 이뻐요. 어, 그런 부분들은 솔직히 합격점을 좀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뒷좌석을 딱 보시면은 뒷좌석 같은 경우도 차이가 좀 있습니다. 일단은 기본적으로 오삼공은 이렇게 포존 에어컨으로 나옵니다. 내가 뒤에서 온도를 만질 수가 있고, 그리고 여기 사이드에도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뭐 열선 시트는 가능하지만 통풍 시트는 안 된다라는 좀 아쉬움은 있지만, 그래도 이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뒷좌석에 사람이 탔을 때도 여름에는 시원하게, 겨울에는 따뜻하게 다니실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수동이지만 이렇게 블라인드도 생깁니다. 뒤에 이제 선블라인드 같은 경우에는 자동으로 이렇게 생기는데, 어, 일단은 기본적으로 오삼공 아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수동 선블라인드까지 생기고 포존 에어컨을 지향을 하고 있다. 그리고 시트 자체가 나파 가죽 시트로 되어 있다. 하지만 이제 천장 보시면은 뭐 오이공아이도 그렇고 오삼공아이도 그렇고 좀 아쉬워요. 파노라마 루프입니다. 썬루프가 아니라 루프기 때문에 다소 아쉬운 점들이 있어요. 왜 아쉽냐? 안 열립니다. 그래서 흡연을 하시는 분들이 좀 답답해함을 호소를 많이 하는데, 뭐 저는 비흡연자이기 때문에 뭐 저는 <laughs> 상관이 없습니다. 저는 뭐 그냥 파노라마 루프여도 괜찮다라는 말씀 좀 드리고 싶네요. 뭐 기본적으로 봤었을 때 딱 보게 되면은 실내 같은 경우에는 시트의 재질, 그리고 크리스탈 기어봉, 뭐 요 정도 차이, 뒷좌석을 보게 되면은 뭐 포존 에어컨 요 정도의 차이밖에 없겠네요. 어? 생각보다 많이 차이가 난다라고는 많이 못 느끼겠네요.
자, 오늘 이렇게 비엠더블유 오삼공아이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뭐 물론 오이공아이 칠천삼백삼십만 원짜리도 좋지만 뭐 자금력 되고 사륜구동 타고 싶다, 출력 마력 좋은 옵션 좋은 차 타고 싶다, 오삼공아이 선택하시는 게 맞습니다. 하지만 요즘 경제가 너무 힘들잖아요. 이런 힘든 시기에 조금 가격 대비 성능 좋은 차를 타고 싶다, 저는 오이공아이 적극 추천을 드립니다. 저도 물론 오삼공아이가 있지만 오이공아이를 추천을 드리는 이유는 사실 천오백만 원의 벽을 저는 못 느끼겠어요. 한 천만 원 정도 차이까지는 인정을 하겠으나 천오백만 원이면 너무 많이 차이가 나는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영상 마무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 마음에 드셨다라고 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리스 장기렌트 제이오토플랜과 함께 하시면 기분 좋은 출고 후기 제가 약속드리니 언제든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